뭘 깎아달라고 사정을 해. 그게 뭐야? Hello, 바겐세일 오케이?
우산 가게 가서 우산 주세요 하는 소리 봐요. Hello, shower cover have no?
난데없이 뭐 구두 산다고요? Hello, 족발 케이스 have no?
마누라 브라자 좋은 거 몇 개 사야겠다 하면서 Hello, my wife milk box house. 여기서나 외국이나 여자만 보면 환장을 해요. 그냥.
말은 바른 대로 해라. 내가 언제 환장을 했니? 그냥 눈빛만 요렇게 보고 요랬지.
서울 부산 살아도 나는야 청송 사나이.